안녕하세요. 2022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오늘도 엄마표 선생님들 출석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은 엄마표 영어 나만의 방법 만들기에 대해서 말해보고 싶습니다. 일명 흘려듣기 하며 시간 끌기, 나만의 엄마표 방법 찾아보기입니다. 막상 엄마표 영어를 시작해 보려고 하면 좀 막막하시잖아요. 그냥 흘려듣기, 동요로 노래로 흘려듣기를 먼저 시작하시고 나만의 엄마표 영어 방법을 한번 찾아보세요. 첫째, 엄마표 영어는 특별한 방법이 없어요. 이게 사실 제일 고민스럽고 시작하기 어려운 부분이겠죠. 내 아이를 봐가며 아이가 거부하면 다른 방법을 썼다가 다시 괜찮아지면 재미난 그림책이나 toy book, pop-up book 등으로 꼬셨다가 다시 하는 거예요. 아이에게 영어 배움을 강요하지 마세요. 둘째, 우리말을 배우는 방법을 계속 생각해 보세요. 우리말도 1년 이상 또는 2년 이상 충분히 엄마 아빠의 말을 듣고 그리고 주변의 소리를 듣고 아이들이 말을 해요. 그리고 책을 통해서 일상의 사물들을 통해서 단어가 확장되고 말도 늘어나게 되는 거잖아요. 절대 읽기와 쓰기를 먼저 시키지 않아요. 그리고 우리가 아이에게 아빠가 무슨 뜻이야? 할머니가 무슨 뜻이야? 밥이 무슨 뜻이야? 이렇게 절대 물어보지 않죠. 그걸 꼭 명심하세요. 저는 아이가 말이 늦었어요. 두 돌이 지나도 사실 엄마라는 말을 안 했어요. 아이 출산하던 날 남편도 과로로 쓰러졌거든요. 저도 아이를 낳고 도움을 받아야 되는데 남편이 쓰러졌어요. 그때 나이 29살. 지금 생각하면 너무 젊지만 그때 남편이 나쁜 생각까지 했어요.
아파서 휴직계를 내고 집에 있을 때 집안이 엄청 조용했어요. 저는 아픈 남편을 돌보느라 그리고 젖먹이 아이를 돌보느라 남편이 시끄러운 것에 예민해 하니까 진짜 집이 조용했거든요. 그랬으니 아이 말이 늦은 줄도 몰랐어요. 아는 사람 하나 없는 서울에서 그렇게 육아를 시작했어요. 그런데 다 지금은 지난 일이에요. 우리말도 아이가 문장으로 말하려면 2년 이상을 들어야 하잖아요. 영어도 마찬가지예요. 영어는 우리 언어가 아니기에 노출이 더 적으니까 그 이상은 걸린다고, 그 이상은 들어야지 말을 할 수 있다고 처음부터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셋째, 다른 엄마표 영어의 수많은 방법대로 따라할 필요 없어요. 물론 제가 말하는 것도 100% 다 따라할 필요도 없어요. 저도 전문가가 아니거든요. 저는 흘려듣기, 집중 듣기만 했어요. 그것도 흘려듣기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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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했어요. 읽기, 쓰기는 아예 아이가 싫어해서 시키지도 않았어요. 저야 물론 감사하지요. 저 읽는 것도 자신 없는데 또 그리고 쓰는 것도 제가 어떻게 지도를 하겠어요. 정말 감사하게 보냈어요. 엄마표 선생님들의 이쁜 아이들만 보고 하세요. 그리고 엄마표 선생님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방법만 취하세요. 그 대신 정말 꾸준히 하세요. 선생님들의 방법이 맞아요. 의심하지 마세요. 우리 아이는 영어 시작이 늦었으니 벌써 몇 학년인데 엄마표 영어로 한 3년 만에 끝내버리겠어. 초등 입학 전에 다 끝내버리겠어 하는 분들은 더더욱 하지 마세요. 그냥 남들처럼 편하게 학원 보내세요. 같은 시각에 태어난 쌍둥이들도 성격이 틀리고 먹는 음식에 따라 체형도 다 다르잖아요. 하물며 교육에 있어서 남보다 늦어도 빨라도 이런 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우리 아이들의 인생은 너무 길잖아요. 꾸준히 해서 포기하지 않고 목적지에 도달하는 게 중요해요. 정말 중요한 사춘기를 어떻게 보내는지가 진짜 중요해요. 넷째, 엄마표 영어 할 때 아이가 어리다면 영상은 언제쯤 보여줄지 엄마표 선생님들이 결정을 하세요.
나는 핸드폰을 아이에게 최대한 늦게 주고 싶다면 선생님들 자체가 핸드폰을 멀리 하시고, 하지만 나는 영상도 유익하다 생각하시면 적절히 보여주시고, 단 책보다 너무 빠지는 건 안 좋으니까 끝맺음이 있는 영상물을 보여주는 게 좋아요. 영상물 접하기가 너무 쉬우면 육아에 지친 엄마도 유튜브 마약에 너무 쉽게 넘어가요. 영상물 접근은 언제 시작할지는 집집마다 다 환경이 틀리니까 엄마표 선생님들이 결정하세요. 제가 잠수네 영어와 솔빛이네 엄마표 영어책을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그곳에 성공 사례들을 저는 많이 읽었거든요. 그리고 책 속에 목록들이 참 많아요. 그걸 참고해서 보라는 뜻이에요. 절대 그거대로 따라 하시려고 하다가 지쳐 쓰러지지 마세요. 거기에는 아이들의 취향별 책들이 쉽게 나뉘어져 있고 다른 아이들에게 인기 많았던 유명한 책들이 많으니 아무래도 더 쉽게 책을 구할 수 있고 있어서 잠수네 책을 추천드린 거예요. 그곳의 책들을 다 읽을 필요도 없어요. 우리 집에 있는 영어책, CD를 먼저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동요로 들려주고 싶다면 유튜브의 재생 목록을 다운받아서 그냥 mp3 켜듯이 먼저 들려주세요. 저는 시간 될 때마다 CD 포함 권당 1,000원 이하의 책들은 그냥 모았어요. 싸구려 책이라 원어민 발음이 별로겠지 그런 거 의심하지 않았어요. 그냥 내 발음보다 나을 거란 생각에 저렴이 책들도 정말 많이 보여줬어요. 요즘은 중고나라 당근마켓들이 아주 많으니까 잘 활용해 보세요. 엄마표 선생님들, 엄마표 할 수 있겠죠? 쉽게 쉽게 시작하세요. 엄마표 영어는 저처럼 영어를 못하는 엄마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그런 영어 학습법입니다. 영어를 못하는 엄마표 선생님들의 엄마표 영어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 좋은 하루 되세요.